데이트도 안 나가고 운동을 했었어.
데이트할 사람 없었잖아.
야, 30년 동안 데이트를 할 사람이 없다는 게 말이 되냐? 하고.
한 번 있었던 건 저도 알게 돼가지고.
<laughs> 이 새끼가.
지금 치아 교정만 하고 있지.
오, 얘도 양호하네요. <laughs> 양호하네요.
오, 좋게 말해 또, 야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 말하지만 사실 이거 아시죠? 여성들의 마음은 이미 넘어온 거야.
네가 여성들의 마음을 말하면 뭘 알아.
이미 넘어왔어. 피곤해, 인기남이란.
이미 그렇게 말하는 것부터 구독자분들도 아셔. 널 못 믿겠다는 걸. 너 운동 말고 믿을 게 없다고 생각할 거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피디님이 너랑 나랑 동갑이냐.
네, 동갑이요.
<laughs> 그렇게 안 보이나 봐.
왜? 왜? 너 93 몇 월이냐?
나 9월.
9월? 나 5월. 근데 이제 피디님 물어보신 게 그거 아니에요? 얘가 더 누나 같아서.
뭐가? 야, 내가 더 어려 보이지. 야, 솔직히 구독자분들한테 물어봐라.
투표 부탁드립니다.
솔직히 네가 더 오빠 같잖아. 진짜로.
아, 그러니까 누가 봐도 지금 누나 아니에요?
웃겨요? 웃기세요? 이런 게스트 별로 없었죠?
없었어, 아예 없었어.
아니, 안 그래도 물어보니까 뭐 출연을 하면 본인이 워낙 캄해서 게스트분들도 다 이렇게 조용해진다는 거예요.
야, 너 그냥 이거 먹을래?
웃기고 있네. 아니, 나 몬스터 안 먹어.
너 이거 한 입만 먹어. 그냥 이거 안 됐어. 이거 깨끗해.
아니, 질질 흘릴 것 같단 말이야.
뭘 왜 흘리면 되지.
립스틱을 발랐으니까 그렇지.
뭐 바르고 먹고 내가 먹을게.
알겠어.
그냥 입 대고 먹어.
응.
그런 거 신경 안 써. 너 나랑 왜.
에. 야, 별로야. 맛있어?
얘 나 좋아하나 보다.
왜?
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너무 유별나게 이렇게 그 갈리려고 하는 게 이게 좋아하는 여자애들 이렇게 하거든요.
<laughs> 미친놈 아니야?
야, 너 나 좋아하냐? 어이없네 진짜.
<laughs> 미친놈 아니야? 내가 너 얘 보니까 알겠다. 너 왜 구독자 중에 99%가 남자인지 알 것 같아. <laughs> 내가 너 보니까 알 것 같아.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야, 연예인이 나 좋아하나 보네.
야, 빨리 됐고. <laughs> 운동이나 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자, 어쨌든 오늘 여러분 오늘 제 친구입니다. 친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가수 손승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제가 자기소개 간단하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. 킹유진 친구 손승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진짜 와, 내 채널에 연예인 홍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승연이 나오고 저기 다음에 이제 BTS로.
와. 진짜 재미가 없네. <laughs> 안 되겠네.
<laughs>
너 운동이나 해라.
아니, 이 승연이가 잘 알려져 있진 않지만 운동을 엄청 진심으로 하는 친구거든요.
맞아. 좋아하죠. 요즘에 운태기가 와서.
막 바디 프로필도 찍고 사실 그러다 알게 됐어요.
맞아요.
바디 프로필 찍는 그 작가님이 저랑도 친한데 승현이 친해서 이제 한 자리에서 같이 보게 되면서 이제 알게 돼서 네.
작가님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게 알게 됐죠.
오늘 한번 가보시죠.
어디 할 건데요?
어깨 운동 한번 가보시죠. 네.
그래요, 좋아요.
패드 입고 하실 건가요?
아니, 벗을 거예요.
한번 다리 부탁드립니다.
와.
네.
RBW 옷 입었다고 또 지금 빨리 벗어보라고 하는데 이거 어디다 놔요?
제가 지금.
네, <laughs> 좋네요. 황제 헬스. <laughs> 야, 킹유진이 내 옷을.
야, 승현아. 승현아, 황제 헬스 그 말 방금 지금 내가 한 말보다 재미있다 생각하냐, 너?
피디님 겁나 웃으시는데?
아, 그래요?
어.
재밌었어요? 이거?
내가 볼 때는 너 개그 코드가 0 아니야.
알았어. 야, 숄더 프레스.
알았어요. 그치?
이번에 승현이 신곡도 제 채널에서 한번 불러준다고 약속해가지고 이따가 한번.
야, 너 들었어, 안 들었어? 너 내가 말해가지고 들었지?
근데 그래, 그러니까.
인스타에 공유는 했더라고요, 스토리에. 어.
어쨌든 저기서 이따가
유진이는 여기서 스타죠? 여기서 유진이 모르는 사람 없죠? 그쵸? 그리고 제 주변에 운동하는 사람들은 다 알더라고요. 나 너 채널 나간다고 자랑했어.
아, 진짜 근데 난 너 너무 고마운데 잘 나와야 되는데 <laughs> 걱정이다.
근데?
너 문제, 너의 잘못이 아니라,
응, 네 잘못이야? 네 잘못으로 잘 안 나오면은 어떡해요? 해야 돼요?
지금 몇 킬로?
<laughs> 어씨, 무겁네 이거. 어떡해.
여기에 힘이 안 풀어지게 하면서 내려. 가슴 털고.
이렇게요?
여기에 힘이 안 풀려야 돼. 팽팽하게 계속. 하나. 오, 자세 좋은데 PT를 많이 받아가지고 잘해요. 둘. <laughs> 하나. 이렇게 밀어요. 네. 야, 오, 표정 관리 진짜 잘하네.
됐어요?
아, 조심히, 조심히 내려.
셀럽이야.
그러니까 셀럽. 야, 역시.
알았어. 난 운동을 오늘 이렇게 방송하는 채널 앞에서, 채널에서 운동을 한 적이 없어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 운동하는지 몰라요. 근데 솔직히 마른 체형은 아니잖아, 내가.
너 말랐는데 오늘 보니까? 왜 작아 보이지 않아요, 좀? 아, 야.
약간 좀 입에 발린 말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살짝.
아니, 진짜 너 아담한 스타일, 약간 아담.
키가 아담한 거지 이 덩 사이즈가 아담하진 않거든요, 제가.
아니, 사이즈도
지금
키가 근데 어떻게 되세요?
64예요.
9다. 4보다 좀 더 작은 것 같은데?
64야, 164야. 너 키 몇이야, 씨.
아, 그래?
<laughs> 이거 운동이나 해, 씨. 지 키는 밝히지도 못하면서.
긁혔다. 그냥 그 단순한 질문인데 긁혀버린.
<laughs> 야, 그래? <laughs> 웃기는 놈이네, 아주. <laughs>
전 그 손승연님이 커버한 것 중에 그걸 제일 기억에 남아요.
네.
그 겨울왕국.
아, Let It Go요?
네.
Into the Unknown도 하고, Let It Go도 하고, 디즈니 곡을 커버한 게 많아요.
어, 맞아요.
Let It Go 들어봤어?
그다음 그것도 들었어.
뭐?
그 프로그램 중에서 게임처럼 음정 맞추는 거 있잖아.
어. 아.
퍼펙트 싱어.
어.
거기에서도 나온 거 봤는데 그 뭐.
진짜 옛날 거 많이 봤구나? 요즘 거 좀 봐. 운동만 하지 말고. 트렌드를 좀 따라가줘야지, 유튜브 한다면서.
그래, 미안하다. 이건 사과해야지. 요즘 걸 안 봤으면 사과해야지.
<laughs> 아니, 근데 나도 안 보긴 해.
넌 내 거 뭐 봤니, 요즘 거?
너 멕시코 갔다 온 거. 그 다음에 그 금발 머리 여자분, 윈터 닮으신 분.
오, 진짜 요즘 거다. 아까
멕시코 가서 너 뭐 치팅 한 거냐?
먹는 거.
열심히 먹던데?
어.
엄청 많이 먹던데?
피디님이 시킨 거야. 계속 먹으라고. 그러다 체했잖아.
진짜?
어.
또 그 얘기 하려고 <laughs> 빌드업한다.
왜?
야, 내가 피디님한테 체했다고 나 마지막 날에 막 토하고 막 난리 났었거든.
왜 체했어? 어. 어.
피디님 뭐라 했게 나한테. 네가 생각하는 가장 T스러운 답변을 해봐.
약 먹으세요.
약 먹으세요?
응, 그렇게 했겠지 뭐. 아니야? 뭐라 그랬는데?
찍었어요.
어?
찍었냐고 물어봤어.
아, 진짜 피디님 다운 대답이다.
근데 그리고 진짜 T야. 진짜 T 99.9.
그래서 찍었어?
안 찍었지. 어떻게 찍니 그걸?
아직 프로가 아니네요.
아래를 토하는 걸 어떻게 찍니? 어?
어? 핸드폰 세워놓고.
아, 얼굴만.
아니, 네 화장실 들어가서 한동안 안 나왔다라고 쓸 수 있게끔은 남겨놨어야지.
아,
들어가서 20분 동안 고생했다.
이거구나.
이거 남길 수는 있게끔.
제가 말한 게 그런 거예요.
아, 이거구나.
그래. 화장실에 네가 들어가 있는 걸 찍으라는 게 아니고 바깥에서라도 나와서 막, 아, 진짜 너무 힘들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아.
카메라 보고. 어, 멍청해.
연예인이구나. 진짜 다르다. 프로페셔널. 너 7kg 너무 가볍지?
뭐가 가볍다는 거야. <laughs> 야, 너 나를 너무.
8kg. 자, 5개. 5, 둘, 넷, 그렇지. 셋, 아니, 다시, 둘, 쭉, 마지막.
야, 뚝 소리 났어, 방금.
어? 오케이. 그 정도 원래 나는 거야. 자, 조심 내려옵시다.
그건 그래.
승현이는 이제 저랑 동년배이기 때문에 몸 관리 해야 돼요, 이제.
<laughs> 야.
야, 뭐 지어 먹는 거 있냐? 좋은 거 뭐 지어 먹냐?
안 먹어. 그냥 글루콤. 피곤하면 글루콤.
뭐 공진단 이런 거 안 먹어?
그거 몰라? 안 먹어. 너 공진단 먹어?
아, 그래. 아니, 안 먹어. 공진단.
충격적일 뻔했네.
왜 그거 아저씨들이 먹는 거야?
아니, 그런 거 아닌데 네가 아직 공진단 먹을 라인 아니지 않냐?
공진단이 뭐예요, 근데? 정확하게?
그 한방 재료로 만든.
녹용 막 이런 거.
그치, 동그랗게.
어. 비싸, 엄청.
엄청 비싼 거야, 그거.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.
어.
네가 공진단을 매일 먹을 정도란 말이야?
아, 그 정도로 아, 잠깐 혹했어? 아, 야, 역시 다르다.
<laughs> 야, 그거 많이, 공진단을 매일 먹을 정도라고?
30대는 달라. 아, 야, 역시 거기서 거기까지 가는구나.
약간. <laughs>
야, 공진단 매일? 괜찮네, 여기까지.
빌드업을 또 그렇게?
야, 역시.
<laughs>
그 얼마나 하셨어요, 운동?
근데 그런 거 아시죠? 약간 그 기준이 좀 달라지는 거. 운동 제대로 해보고 나면.
아,
그래도 한 8년 정도는 쭉 꾸준히 한 것 같은데 진짜 제대로, 와!
야, 진짜, 진짜 대박이다, 근데. 가수한테도 물어보면 제대로 한지가 나오는구나. 너 제대로 한지 밈 모르지?
제대로 한지 왜? 제대로 한지 밈은 몰라. 나 약간 헬스 밈은 잘 몰라. 5년? 4, 5년?
몰라도 이 말을 해.
아니, 바디 프로필을 해보니까 알았어요. 지금까지 했던 거는 한동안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했거든요.
아, 제대로가 아니었다. 이 두 번씩이나?
데이트도 안 나가고 운동을 했었어.
데이트할 사람 없었잖아.
야, 있었어. 야, 30년 동안 데이트를 할 사람이 없었다는 게 말이 되냐? 이제는 그런 거짓말이 통하지 않아.
한 번 있었던 건 저도 알게 돼가지고.
거짓말하고. <laughs> 이 새끼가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.
<laughs> 오케이.
서로 꽤 많은 정보를 알고 계신가 봐요.
좀 많이 알고 있죠. 나름대로. 그러니까 알고 지낸 시간은 얼마 안 돼서 별로 안 친한데 그 아시죠? 크리티컬한 정보를 한 개씩 갖고 있다. <laughs> 근데 뭐 구독자분들이 다 남자분들이시니까 뭐 신경 쓰시겠어요.
그래서 더 신경 쓰죠.
그래요? 형이 연애를? 막 이러면서?
도파민, 도파민.
연애?
운동이랑 연애한 거 아니었어요? 막 이런 댓글 달리는 건가?
너 내 연애는 아니니까.
연애는 아닌 게 더 도파민 퐁퐁인 거 알지?
아, 그런가? 아, 네. 아니, 더 이상하게 들리잖아. 야, 승현아, 그, 뭐야, 8km 넘어가자. 그냥 딴 거 하러 가자.
그래.
어.
<laughs> 아.
지금 네 왼쪽이랑 오른쪽 손목을 봐봐.
응.
얘가 좀 더 누워있는 거 보여?
응.
얘 세워줘야 돼, 이렇게.
이렇게? 오케이.
안 그러면 나중에 손목이 아파.
네.
갑시다.
이렇게.
네, 그대로 내려서 하나. 야, 빨간 그 매니큐어까지 칠하고 왔어요. 셋.
이건 원래 있던 거예요. 너 만나려고 칠한 게 아니라요.
또 뭐라 했다고 또 안 칼지게 이렇게. 아, 안 칼져, 오늘 아주.
아, 진짜 재수없어서 못하겠네, 씨. <laughs> 지가 해놓고 저렇게 쪼개는 거 봐. 아, 진짜.
야, 하자.
야, 개순하네.
하자. 알았어.
진짜.
다섯. 자, 여섯.
아, 웃겨 죽겠네.
엄살 부리지 마시고, 그럼 이거 웜업입니다, 웜업.
아니, 코에 닿을까봐 무서워요.
아, 너 코 네 거 아니야?
아, 내 코 맞지? 내 거 아닐 리가 있냐?
아, 그치. 너 다 네 거야?
<laughs> 다 내 건데?
와, 진짜 그래도 꽤 양호하다.
다 내 얼굴이야. 양호하죠?
네.
노력을 그만큼 많이 하자. 내가 십수년간.
그니까.
너는 다 네 거냐?
다 야지, 이거 다 내 거지.
진짜?
지금 치아 교정만 하고 있지.
오, 얘도 양호하네요. <laughs> 양호하네요.
오, 좋게 말해 또, 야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 말하지만 사실 이거 아시죠? 여성들의 마음은 이미 넘어온 거야.
네가 여성들의 마음을 말하면 뭘 알아.
이미 넘어왔어. 아, 피곤해, 인기남이란.
네가. 이미 그렇게 말하는 것부터 구독자분들도 아셔. 널 못 믿겠다는 걸. 너 운동 말고 믿을 게 없다고 생각할 거야, 사람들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욕바가지로 먹.
그러니까 한마디 잘못하면 그냥.
유진이 이렇게 하대한 사람 있나요?
아, 전 누가 유진님을 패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걸 처음 봐요.
<laughs>
아, 또 너무 근데 이제부터 좀 자제해야겠다.
뭘 착하게 대해주게?
어? 어, 착하게 해야지.
그래. 너 발라.
너 좀 빨리 포장 좀 해봐. 나 되게 막 드세고 막 엄청 막 못된 애로 알면 어떡해.
근데 승현
내가 너한테 막 그렇게 했다고.
정확하게 표현하면 못 되진 않아요.
<laughs>
등색이네요.
야, 드세진 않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
난 여기가 너무 신기해. 그죠? 난 이런 게 진짜 신기해요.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.
혹시 상완골 전방을 준가요?
네? 뭐라고요?
앞으로 튀어나간 거 얘기하면 어디였어요?
여기.
견봉, 견봉.
여기. 견봉. 여자들도 어깨 운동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들어가고 여기가 볼록 나오잖아요.
아, 이거.
막 그게 너무 신기하다는 얘기야.
아, 이거 전방활주 아니에요. 다행입니다.
근데 거기가 좀 차야 된대, 감독님이. <laughs> 나한테, 아, 근데 거기가 좀 차야 돼요. 이러시는데. 그래서.
아, 너무 티들이야, 진짜.
부단히 노력하세요, 이유진 씨.
한 세트씩만 더 하고 넘어가자.
그래? 야, 저녁 뭐 먹을 거야?
야, 너 1번.
1번. 오, 객관식. 바람직한데?
며칠 전에 힘큐랑 간 소고기집. 된장찌개랑 그 라면이 진짜 맛있어.
응.
땡초 라면.
1번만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야, 1. 자, 조용히 해봐.
<laughs>
그 다음에 2번.
2번. 1번만 있네.
아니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<laughs> 이 새끼 이거 1번만 있네.
아니, 이 새끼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야.
기다려봐. 아니야, 2번. 그 무슨 김밥같이 생긴 일본 음식 뭐죠? 방금 뭐라 말하려 했잖아요. 그게 맞을걸요?
후토마키.
아, 맞아. 후토마키.
후토마키 맛있지?
후토마키랑 뭐 돈가스 같은 거 파는 약간 그런 감성 2번. 내가 알아, 어딘지.
어.
그 다음 3번.
3번.
아, 하나 더 있었는데 내가 아까 3개 생각했는데.
나름 제이였네.
아, 3번 뭐가 있는데.
육회 비빔밥 이런 거 아니야?
아, 육회야, 육회. 야, 어떻게 알았어?
맞지?
아니, 야, 이거야, 이거. 아니, 야, 아니, 이거야. 야, 그거 아니야. 때리려고 한 게 아니라 주먹끼리 부딪히는 거. 이거 하려는 거야, 이거. 야, 이거.
야, 이거 하게 위치가 이랬잖아.
아니, 이렇게 해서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.
미친놈아. 야, 너 이걸로 오늘 내가 욕한 거 다 퉁친다, 진짜.
아니, 그게 아니라, 이거.
야, 미친놈아. 그냥 이렇게 이거만 하면 되지. 이게 뭐야. 이 새끼 진짜 한 대 쳐 패버릴라, 진짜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야, 이게 나올 타이밍이 아니잖아. 주먹 치려고 한 거지.
야, 이거 뭐야. 야, 너 방금 이렇게 했잖아.
주먹 치려고 한 거지.
<laughs> 방금 찍혔죠?
기억한 거 주먹서 육회.
야.
육회 좋아서. 아, 진짜 육회 맞아.
아,
어떻게 알았어, 육회? 와.
증명이 되었죠, 이걸로.
아, 뭘 증명한 건데?
이유진 쓰레기.
아, 쓰레기. 아, 쓰레기?
<laughs> 쓰레기 맞네.
아.
아, 너무 웃겨.
처음 들어봐요, 쓰레기 태어나서.
야, 육회 먹기 싫으면 먹기 싫다고 말로 하지 그랬어.
<laughs> 1번은 장점은 맛있지만 단점은 냄새가 배. 고기를 구워 먹는 거니까 냄새가 배지. 너 고기 잘 구워?
아, 싸울래? <laughs> 아, 그럼 구워 먹으면 되지.
아, 구워 먹어야 돼가지고. 진짜 잘 구워요. 며칠 전에 힘표도 내가 구워줬으니까.
나도 고기 잘 구워.
그래, 그럼 너가 할까?
그래, 내가 해줄게.
내가 해줄게 하니까 또 약간 괜찮았어, 이번에 좀.
설렜냐?
엄마 같았어.
<laughs> 엄마 같았대.
엄마 모먼트가 있었어.
원래 좀 약간 엄마 같은 여자 만나야 돼요. 살짝.
자꾸 만나자 해. 어떡해? 진짜.
조언을 해준 거야, 조언.
알았어, 알았어.
어드바이스.
아, 저 오늘 이거 괜찮아요? 컨셉? 아, 하고 나니까 걱정된다.
주먹밖에 생각 안 나.
<laughs> 그거면 됐어.
<laughs>
<laughs> 진짜.
2kg.
그래, 2kg. 이 덤벨.
방금 내가 했던 거랑 똑같이.
알겠어.
자.
또 위에 잠시 티 벗어도 되지.
네, 그럼요.
보이는 걸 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
네.
반팔이니까 그래도.
보여주시게요?
반팔이니까.
<laughs> 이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의 크롭티가 그 작가님이랑 한 거여서
네. 예쁘죠? 여성분들 크롭티.
거기 찍어. 자,
아, 이상한 생각 좀 하지 마. 쓰레기야.
이상한 생각 안 했어.
진짜.
<laughs> 찍어도 되냐 물어본 거지.
야, 그냥 이렇게?
자, 이제 이렇게 넓게 해서 아까 전에 내가 여기다 힘을 준 상태로 하라 했잖아, 운동을.
응.
거기 힘 준 상태 내려보세요, 이렇게. 그리고 그냥 그대로 옆으로 넓게 이렇게 벌립니다. 여기에 힘이 실린 상태로 버팁니다. 이때 여기가 힘들어야 돼. 자, 5개요. 5. 어깨 안 아프지?
아프진 않습니다.
네, 넷. 마지막. 버텨, 버텨. 쭉! 오케이, 나이스. 잘했어요.
아! 얘 운동하면서 이렇게 말 많이 한 적 처음이죠?
네.
야, 언제요?
한 번 있어요.
건준?
다른 동생분 나왔을 때.
남자분?
네. 상호 공방전을 아주.
그러니까 나를 좀 긁어주는 사람이랑 해야 돼.
남자들은 좀 그렇게 긁어주면은 계속 말을 하거든요. 디펜스 하려고.
남자에 대해 역시 잘 알아.
여자친구랑 파트너 운동한 적 있어요?
저요?
네.
네, 사실 있습니다. 20살 초반에 한번 하고 20대 초반에 그 다음에 이제 그날 헤어질 뻔하고
오. 오. <laughs> 왜요?
당일 운동해야 되는데 자꾸 물어봐서 너가 해라.
왜요? <laughs> 가르쳐달라 그랬어?
때는 그랬죠. 그때 어렸어요. 이제 여자친구가 원한 건 저와의 데이트였는데 제가 원한 건 합동훈련이었어요. 그때 당시에 너무 어렸기 때문에 제가.
아, 너가 원하는 건 진짜 파트너 운동.
그치, 20대 초반에 막 들어주고 도와줘봐 막 이렇게.
야, 여자친구한테 <laughs> 들어가라고 그러면 어떡해.
<laughs> 그땐 어렸으니까 몰랐죠.
<laughs> 아, 서포트를 해달라고 했어?
그게 안 되는 거를. 그치, 왜냐면 자기도 운동을 했다 하니까 하나 보다.
아, 진짜?
그 뒤에는 이제 거의 한동안 그런 적은 없다가 또 한 번 정도 그런 적이 있던 것 같습니다.
한 번 정도 그런 적이 있었던 때는 안 싸웠어요?
그때는 그 친구가 저보다 더 정신력이 강했어요.
괜찮았어요?
레그 프레스 무조건 한 개도 오빠 하나 더 해야지.
오, 오, 연하였나 보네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는 안 싸웠어요?
네.
오.
그럼요. 가시죠.
네.
둘.
<laughs> 입막음 하려고 나보고 <laughs> 빨리 하라고.
어제 말 그만해야 돼. 신곡 한 번만 불러주세요.
너 내 콘서트 올 거야?
갈게.
됐어. 너 예매 안 했지?
왜? 엄마랑 오라며.
어머님하고 와.
저도 나중에 프로쇼 초대권 그런 거 없지만 제가 예매해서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나 보시죠. 베네이더.
그래, 가서 뭐 소리 질러주면 되는 거 아니야? 거기 가면은 엄청 크게 소리 질러주는 게 그렇게 응원이 된다며?
그지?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.
아, 그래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거기에 뭐 예절이 있어?
적당히. 그러니까 봐봐, 보여줄게.
어떻게 하는 건데?
그러니까 막 이유진 화이팅 막 무슨 뭐 몇 번 화이팅 이러면 너무 내 지인이고 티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딱 등했어.
그러면?
그럼 우 이렇게 감탄하는 관객인 것처럼 해야 돼.
인생이 사기구나.
<laughs> 아, 오늘 뭐지?
<laughs> 진짜, 어? 인생이 사기야.
오늘 좋지 않다. 사기에 폭행에.
아, 몸만 리얼 찐이네. 한 소절 불러줄까요? 내가 노래 한 소절 불러줄게.
네. 와, 기대됨.
짧게 한 소절? 어디 부를까? It was strong and I'm sure there's a fire in us. Sweet dreams that I can't stop. Trapped in your love, I have moved along.
와.
이 정도면 짧게, 그죠?
와. 야, 진짜 잘한다. 아, 왜냐면 이게 지금 엄청 조절한 걸걸요?
아, 그럼 당연하지.
소리를 그대로. 와.
근데
멋지다. 노래하니까 달라 보이네.
아까 지 갈구다가 <laughs> 지가 노래 부르니까.
얼굴이 확, 아니, 얼굴도 확 예뻐 보여.
<laughs> 야, 너도 운동할 때 제일 멋있어.
헐, 오늘.
운동만 해. 말하지 말고. <laughs>